안녕하세요. 뮬피부과 피부과 전문의 강정란입니다. 이제 지난 시월 삼일에 부산, 울산, 경남 피부과 의사회 추계 학회가 있었는데요. 저희가 안티에이징 시술의 베스트셀러 써마지 에프엘엑스라는 제목으로 학회 발표를 진행을 했는데 그중 여러분께 소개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유명 국제 논문에 발표된 써마지 에프엘엑스를 사용하는 한국 피부과 전문의 오십이 명을 대상으로 시술 방식과 효과 그리고 부작용을 연구한 내용입니다. 일단 시술하는 의사 개개인의 개인적인 노하우나 경험도 물론 중요하지만 공신력 있는 해외 논문에 발표된 한국인 피부과 전문의들이 어떤 부분에 초점을 두고 어떤 방법으로 써마지 시술을 하시는가를 살펴보시면 좀 더 도움이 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일 번 써마지가 가장 효과가 있었던 연령대는 사십 대가 일 등, 오십 대가 이 등이었어요. 최근에는 삼십 대, 육십 대 환자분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효과에 영향을 가장 주는 인자는 피부 두께입니다. 실제로 피부가 얇으신 분들은 써마지가 피부 전층을 다 자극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효과를 좀 더 좋게 느끼시는 겨-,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제 세 번째, 써마지의 효과가 없다라고 느끼시는 환자분들이 얼마나 되는가, 이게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한 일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열 명 중 한두 명 정도는 시술 후에도 잘 모르겠다라고 느끼신다고 응답을 해주셨어요. 반대로 말하면 열 명 중 여덟에서 아홉 명은 확실히 효과가 좋다고 느끼시는 것이니 굉장히 성공률이 높은 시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효과를 잘 모르겠다고 응답해 주신 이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환자분들도 실제 피부 조직을 조직 검사를 해서 콜라겐 섬유 그리고 탄력 섬유의 양을 보면 증가된 진피의 콜라겐과 탄력 섬유를 육안적으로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네 번째, 효과가 좋다고 느끼시는 부분은 모공 그리고 여드름, 홍조 순입니다. 다섯 번째, 삼 세대 써마지 씨피티와 신형 모델인 에프엘엑스가 차이가 과연 있는가 라는 질문에는 오십 퍼센트 이상의 피부과 전문의들의 치료 결과가 에프엘엑스가 더 좋았고 시술 시간이 짧아진 점이 장점이라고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여섯 번째, 마취는 팔십 퍼센트의 환자분에서 국소 마취, 그러니까 연고 크림 마취만을 바르고 시술을 하셨고 수면 마취는 한 십일 퍼센트 정도에서 진행을 하시는 것으로 나오셨어요. 써마지 회사에서는 공식적으로 이런 수면 마취를 권장하지 않는 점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일곱 번째, 치료 간격은 십이 개월, 즉 일 년에 한 번 정도 하는 환자분들이 오십이 퍼센트 정도셨고 칠에서 십일 개월, 즉 일 년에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하는 환자분들이 사십 퍼센트 정도 되었습니다.
여덟 번째, 한 명의 환자분들이 과연 몇 번 정도씩 연속해서 이 시술을 하시는 것 같은가 라는 질문에는 한 다섯 번 정도 연속으로 한 환자들이 많다라는 이제 답변이 한 이십사 퍼센트 정도로 가장 많았고, 열한 번 이상 시술하는 환자분들 많았다라는 답변도 한 십팔 퍼센트나 되었는데, 이제 써마지가 출시된 지가 십팔 년이 되었는데 열한 번 넘게 하시는 환자분들이 한 십팔 퍼센트 정도 되신다는 것은 한 번 받으신 분들은 그냥 계속 받으시는 그런 시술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아홉 번째, 치료 레벨은 세게 할수록 좋다, 그렇지 않다, 계속 유튜브 상에서는 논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논문상에서는 피부과 전문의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레벨은 양 뺨을 기준으로 이 또는 이 점 오 정도이고, 팔십삼 퍼센트의 피부과 전문의들이 이 레벨을 사용하고 효과가 훨씬 좋다고 느낀다고 합니다. 환자분들이 간혹 삼에서 삼 점 오 레벨을 원한다, 콕 찍어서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이 레벨을 사용하시는 피부과 전문의의 비율은 십오 퍼센트입니다. 이제 열 번째, 부작용은 오 퍼센트 미만 정도에서 나타나고 부종, 붓는 것, 그리고 잔물집, 홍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피부과 전문의들이 시술하는 써마지의 효과와 방식에 대해 말씀을 드렸는데요. 앞으로도 더욱 노력하는 뮬피부과가 되겠습니다. 이상 뮬피부과 피부과 전문의 강정란입니다. 감사합니다.